자, 시민들이 봤을 때는 그죠? 소비자들이 봤을 때는 별로 좋게 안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 작년에 새로 만들어진 기준금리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새로 만들어진 우리 일명 코픽스다라고 부르는데요. 자, 이 코픽스 금리가 있습니다. 아홉 개 은행들이요, 자기들의 자금 조달 비용을 고려해서 자, 새롭게 기준금리로서 만들어냈어요. 자, 그래서 바로 코픽스 금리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는요, 은행에 가시면 변동금리 대출을 받을 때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씨디 금리를 기준으로 할 건지 코픽스 금리를 기준으로 할 건지. 자, 이렇게 이제 선택적으로 상품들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코픽스 금리의 이제 큰 장점으로 얘기하는 것이요, 씨디 금리는 삼 개월마다 변동하는, 보통 삼 개월, 그죠? 삼 개월 씨디 금리가 기준이 되어져요. 그런데 이 코픽스 금리는 변동성이 좀 낮다라는 거. 보통은 육 개월에서 한 십이 개월 정도, 자, 이렇게 기준으로 변동한다라는, 자, 그런 이제 뭐 특징이 있어서요. 금리가 막 올라가는 시장에서는, 자, 보통의 이제 뭐 기사들이나 이제 신문을 보면 금리가 올라가는 시장에선 코픽스 금리가 더 유리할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자, 많이 등장을 합니다. 아무래도 변동성이 훨씬 더 낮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씨디 금리를 기준으로 하든 코픽스 금리를 기준으로 하든 이런 금리들이 기준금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다 바로 이렇게 가산금리, 그 사람의 신용에 따라 변하는 것은 기준금리가 아니죠. 가산금리라고 생각하셔야 되죠. 가산금리가 더해져서 금리라는 것이 책정이 되어진대요. 그런데 거기에 니은의 자, 두 번째 줄부터 보세요. 자, 씨디 금리가 올라가면 그 말은 기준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금리를, 씨디 금리를 기준금리로 하는 당연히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의 금리도 어떻게 되겠죠? 올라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바로 이게 기준금리다라는 것을 자, 지금 쭉 설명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내려오시면 가산금리, 그 사람의 있던 차입자의 신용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결정되는 가산금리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넘겨서 오백팔 페이지 보시면요. 이 변동금리다라는 것은요, 동그라미 삼 번에 자, 이 동그라미 삼 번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의 이자율이다라고 해서요. 자, 기역, 니은, 디귿, 자, 지문들 뭐 다 중요하네요. 보시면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의 이자율은 기준금리의 가산금리를 합해서 결정된다. 그죠? 얘네들이 결국은 다 시험에서 한 번씩 등장했던 지문들을 모아놓은 건데요. 근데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의 이자율의 조정 주기가, 니은 지문 보시면 이자율의 조정 주기가 짧을수록 이자율 변동의 위험은 대출자에서 차입자로 전가된대요. 자, 그러니까 자, 얘도 또 같이 정리하셔야 되죠. 변동금리의 경우, 변동금리의 경우 이 대출자들과 차입자의 입장이 틀린데요.
대출자들은 이자율을 변동시켜 나갈 때, 조정을 해 나갈 때요. 짧은 조정 주기를 원할까요? 긴 조정 주기를 원할까요? 대출자들 입장에선 당연히 짧은 조정 주기를 원할 거란 얘기예요. 왜요? 그래야지만 자기들이 안고 있던 금리 위험을 바로바로 누구한테? 차입자한테 떠넘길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니까 바로 은행들은 짧은 조정 주기를 원한다면 오히려 차입자들은요. 차입자들은 긴 조정 주기를 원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금리가 올라가는 시장에서요. 그죠? 금리가 올라갈 때 대출자들은 그죠? 자기들이 금리 위험을 안지 않으려면 자, 바로바로 금리를 조정해서 결국 올릴 수 있어야 되죠. 짧은 조정 주기를 원하지만 차입자들은 오히려 긴 조정 주기를 원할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니은 지문에서 뭐라고 했죠? 이자율의 조정 주기가 짧을수록 대출자들이 안고 있던 위험을 바로바로 누구한테? 차입자들한테 전가시킬 수 있을 거란 얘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바로 니은 지문도 이해하셔야 되죠. 자, 그래서 은행들은 짧은 조정 주기를 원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거기에 바로 디귿에 씨디 연동 주택담보대출은 변동금리부 주택담보대출이다. 우리 씨디 연동 주택담보대출이다라고 하면 씨디금리를 기준으로 하는 변동금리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은 시험에서 출제되었던 지문들을 모아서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쭉 내려오시면 가로 오 번에 유효이자율의 개념이다 라는 부분 보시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효이자율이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똑같은 이자율이 십 퍼센트다라고 해도요. 이자를 계산하는 기간에 따라서 실제 유효이자율은 달라져 버린 현상이 발생을 해요. 자, 똑같은 이자율 십 퍼센트 대출 상품인데 하나는 일 년에 한 번씩 이자를 계산을 하고 다른 하나는 분기마다 계산을 하고 또 어떤 건 더 짧게 매달 이자를 계산을 하고요. 그죠? 똑같은 십 퍼센트가 아니란 얘기예요. 이자를 계산하는 기간에 따라서 실제 유효이자율은 달라져 버리는데요. 자, 보통은 이자를 계산하는 기간이 자, 짧을수록, 짧을수록 유효이자율이 더 높아져 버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은행들은 긴 이자율을 그저 계산하는 그 기간이 긴 것보다는 뭘 더 선호하겠죠? 짧은 걸 선호하겠죠. 그죠? 일 년에 한 번 이자를 계산하는 것보다 분기마다 이자를 계산하는 것을 은행은 더 그저 유리할 거란 얘기예요. 자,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 부분인데요. 일 번에 보시면 연리 십이 퍼센트의 상품의 경우 일 년에 한 번만 이자를 계산하는 상품보다는 분기별로 삼 퍼센트씩 이자 계산을 해주는 상품의 경우가 만기 금액이 더 커진다. 즉 명목금리가 같아도 이자 계산 기간이 어떨수록 짧을수록 유효이자율은 더 높아져 버리더란 얘기예요. 자, 그래서 바로 은행들 입장에서 이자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러면 이자를 그저 계산하는 기간은 긴 것보다는 어떨수록 짧은 것을 더 선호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시험에서 한번 이제 출제되기를 십육 회 때요. 자, 대출자들은, 은행이죠. 대출자들은 자, 일 년에 한 번 이자를 계산하는 것이 분기마다 이자를 계산하는 것보다 더 유리하다라고 해서 틀리게 출제되었었습니다. 그게 아니죠. 일 년에 한 번 이자를 계산하는 것보다 뭐가 더 유리하다고요? 짧게 짧게 분기마다 이자를 계산하는 것이 결국 만기 금액이 커지면서 유효이자율이 더 높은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분기마다 계산하는 게 은행이 더 유리할 거란 얘기예요. 그죠? 자, 물론 은행이 결국 이자를 받는 사람 입장이고요. 만약에 우리가 투자자다, 수익을 받는 투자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일 년에 한 번 이자를 그저 받는 것보다 분기마다 그저 이자를 받는 것이 실제 만기의 금액이 더 커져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더란 얘기예요. 자, 그래서 바로 그러한 부분을 설명하는 것이 오 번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자 계산 기간이 짧을수록 자, 유효이자율은 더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거기에 넓혀보기에 자, 기준금리로서의 역할하는 새로운 금리가 작년에 만들어졌는데요. 그게 바로 자, 코픽스 금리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코픽스 금리에 대한 설명이 자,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백구 페이지 가시면 사 번에 건축대부와 저당대부, 이미 앞에서 이제 설명을 드렸죠. 건축대부는 공급자 금융이고요. 저당대부는 수요자 금융이에요. 근데 이런 건축대부는요. 자, 그 특징이 일 번에 다 있네요. 자, 개발업자들이 건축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자금을 융통하는 것을 말하는데 통상 담보물이 없거나 약하기 때문에 저당대부와 비교해서 저당 조건이 불리하며 그래서 단기 금융이라고 했죠. 그죠? 건축대부는 착공에서 완공까지만 딱 빌려준다라고 했죠. 자, 그래서 굉장히 일시적 금융이다, 단기 금융이고요. 거기에 뭐라 그랬죠? 고금리 금융이다. 저당대부보다는 위험이 크다 보니까 이자율도 더 높은 것이 특징이다라고 했습니다. 돈을 빌려주는 기간은 짧고 이자율은 높더란 얘기요. 그래서 그 뒤에 단계적 융자와 일시상환이 대부분이래요. 뭐라 그랬죠? 돈을 빌려줄 때는 위험이 크다 보니까 까다로운 감리를 거쳐가면서 단계적으로 돈을 빌려주지만 돈을 상환할 때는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딱 완공까지만 빌려주는 돈이니까 완공과 동시에 일시불로 상환해야 되는 게 특징이다라고 했죠. 자, 그런 특징들을 한 줄로서 지금 표현을 해주고 있네요. 자, 그래서 바로 건축대부는 우리가 공급자 금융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저당대부는 수요자 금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넘겨서 오백십 페이지 가시면요. 자, 주택금융의 기능과 원칙들이 쭉 나오는데요. 자, 주택금융이라는 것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가? 가로 일 번에 보시면 자, 주택거래를 활성화시키고요. 자, 거기에 보아 가로 이 번에 자가주택, 저 그만큼 주택을 소유할 수 있도록 구매력을 높여주죠. 자가주택의 공급을 확대시켜준대요. 자, 그러면서 또 거기 가로 이 번에 동그라미 이 번 지문 보세요. 주택금융은요, 주택 소유를 주택의 유효 수요로 전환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우리가 소요라는 표현 앞에서 공부하셨어요. 결국 수요와 소유의 표현이 틀리더라. 그죠?
자, 수요는 경제학에서 말하는 유효 수요를 가리킨다면 소요라는 것은요. 얘는 사회 정책적인 표현이었죠. 인간이 삶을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필요량을 소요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 금융이라는 것의 기능 중에 하나는 이 소요자들을 뭐로 전환시켜주는 거죠? 수요자로 전환시켜서 구매력을 그만큼 높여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시장의 유효 수요가 어떻게 되는? 자, 유효 수요가 바로 증가되는 자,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금융의 기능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밖에 또 가로 삼 번에 자, 주거를 안정시켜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또 경기 조절 기능, 또 오 번에 저축의 유도와 주택자금의 조성 등의 뭐 기능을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밑에 주택금융의 원칙이다라고 해서 네 가지가 나오는데요. 자, 이 주택금융이 그러면 시장에서 활성화되기 위해서는요. 자, 이 사 대 기본 원칙이다. 주택금융의. 자, 사 대 금융, 사 대 기본 원칙이다라고 해서요. 네 가지 원칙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금융이 활성화되기 위한 원칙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가 금융이 활성화되려면 은행이 돈이 많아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금을 확보해야 된다. 그죠? 그런데 자, 공공자금에만 의존하기에는 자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민간 자금들을 유치시킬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자, 자금을 확보할 필요가 있대요. 자, 거기에 바로 두 번째는요. 그럼 자금이 확보가 되었으면 적정한 금리를 책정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이 금리를 책정해야 될 텐데, 자, 주택금융은 뭐가 바람직하다라고 했죠? 바로 장기 저리가 바람직할 거란 얘기예요. 그래야지만 금융이 활성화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장기저리 이제 금리가 책정이 되었다라면요. 세 번에, 세 번째, 안전하게 돈을 받을 수 있는 채권의 보전이 이루어져야 돼요. 은행들은요, 일반인들에게 결국 굉장히 많은 자금들을 빌려주는데요. 나중에 차입자들이 채무를 불이행해버렸다. 뭔가 안전하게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치들이 없다면 은행들은 돈을 빌려주기를 꺼려할 거란 얘기예요. 그죠? 그럼 주택금융이 활성화되기 어렵겠죠. 그러니까 결국 이 삼 번은 뭔가 대출자들이 안전하게 자금을 그죠? 회수할 수 있는 자, 그런 장치들이 마련이 되어져야지만 금융이 활성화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렇게 안전한 방법들, 채권의 보전이 자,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네 번째가요. 금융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자, 바로 이 유동화라는 것이 자, 대출 채권의 유동화가 이루어져야 된대요. 결국 우리가 금융론에서의 가장 핵심이 나중에 이제 뒤에서 유동성에 대해서, 유동화, 저당의 유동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실 텐데요. 자, 결국은 이렇게 유동화라는 것은 돈이 잘 돌아야 되는 거죠. 돈이 잘 돌아야지만